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지난 몇 달간 트럼프와 중국 간의 관세 문제로 주식시장이 크게 떨어졌는데요. 이 관세 정책으로 가장 크게 떨어진 분야 중에 하나가 바로 semiconductor 칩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정말로 트럼프의 말대로 높은 퍼센테이지로 관세 정책이 진행이 된다면 semiconductor 칩 분야 회사들에 큰 타격을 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반대로 만약에 트럼프와 중국 간의 관세 정책에 대한 협상들이 서서히 발표가 된다면 가장 크게 반등할 분야 역시 semiconductor 칩 분야 회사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semiconductor 칩 인덱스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지점과 최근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진행했던 줌 미팅 중에 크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 semiconductor 칩 분야의 주식들 중에 몇 개의 주식 차트와 중요한 지지선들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마켓이 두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투자하기 좋은 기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같은 마켓을 여러 번 경험하신 분들의 조언을 반드시 들어보시기 바라겠고요. 함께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 저점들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이럴 때는 매수를 해야겠죠. 장기 투자한다면. 저점들이 낮아지고 있고 이날 볼린저 밴드 밑으로 많이 떨어졌고 요 RSI가 30 밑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제가 지켜보고 있던 중요한 요 지지선 밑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중요한 지지선 밑으로 떨어졌지만 이 볼린저 밴드 밖으로 벗어나면서 중요한 지지선을 떨어질 경우에는 이 지지선 위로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 매수를 한 거고 다시 올라가서 지금 뭐 300 SMA에서 지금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반등은 하고는 있지만 요 갭들이 좀 많아요. 좀 불안해요. 불안하고 50 SMA가 200 SMA 밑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지금 300 SMA도 좀 뚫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분기 실적 발표 좀 남았지만 이게 다음 주에 요 빨간색 선, 요 50 SMA랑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패턴이 유지가 된다면 요 빨간색 선이 뚫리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최악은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위험한 신호는 뭐냐면 50 SMA 다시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빨간색 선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반등을 했는데 요 빨간색 선이 이제 지붕 역할을 하면서 이게 반등을 했는데 여기서 reject 당하고 이런 패턴이 일어나서 요거보다 낮아지면 이제 그때는 주식이 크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패턴이 일어나는지 좀 눈여겨봐야 되고, 왜 크게 떨어질 수 있냐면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 그 다음 지지선은 60불대이기 때문에 이 패턴이 깨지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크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엔비디아의 지금 PE ratio, forward PE ratio가 지금 19인데 만약에 주가가 더 떨어진다면 이게 뭐 15, 뭐 10 이렇게 떨어지면 이건 말도 안 되는 valuation이기 때문에 더 매수를 아마 저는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건 엔비디아도 지금 되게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고, 이 semiconductor index 같은 경우에도 제가 가장 좀 불안했던 인덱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이 SMA들이 이렇게 모이다가 제가 아마 이날 줌 미팅 때 이때 되게 불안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300 SMA가 뚫리고 나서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semiconductor 주식들이 많이 떨어졌고 지금 이날 이제 볼린저 밴드 밖으로 많이 떨어졌고 RSI가 거의 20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를 이 semiconductor 칩의 주식들이 많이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관세죠. 관세 뉴스 때문에 가장 크게 타격을 받았던 회사의 분야가 semiconductor 칩 분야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관세 협상이 나오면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반등할 수 있는 주식들이 바로 semiconductor 칩 회사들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이 주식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semiconductor 칩 분야의 인덱스를 weekly로 zoom out해서 보시면 물론 많이 떨어졌지만 이것도 정확히 이 200 SMA 선상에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그리고 RSI가 30 밑으로 떨어졌어요. 이 weekly 차트예요. weekly 차트인데 200 SMA까지 떨어졌고 RSI가 요 밑으로 떨어졌죠. 근데 지금까지 recession이 아니었다면, recession이면 얘기가 다르지만 지금까지 이 semiconductor 칩 이 인덱스가 일단 요 30 밑으로 떨어지고 나서는 상당히 크게 올랐었어요. 매번. 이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올랐었고 weekly로 200 SMA와 요 300 SMA까지 떨어지기도 힘들어요. 근데 떨어졌을 때는 새로운 상승 랠리의 시작인 경우가 지금까지 recession 빼면 다 전부 그랬었어요. 그래서 뭐 이번에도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recession이 온다면 이게 지금 요 9SMA 선상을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reject을 크게 당하고 그러긴 힘들긴 해요. 지금 RSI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뭐 무슨 전쟁이 터진다든지 그래서 이게 recession이 일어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냐면 요런 일이 발생할 수는 있어요. 이게 이제 recession 때죠. 2007, 8, 9년. recession이 아니면, 만약에 recession이 아니고 회복하는 마켓의 시작이라면 요런 지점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semiconductor 칩 요 인덱스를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semiconductor 칩 분야에 있는 주식 중에 인공지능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회사들, 이런 회사들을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TSMC 같은 경우에도 인공지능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회사예요. 너무 좋은 회사고 단지 이제 타이완에 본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관세 적용이 된다면 조금 피해를 보겠지만 지금 아리조나의 본사를 미국에 만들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하나 걱정되는 건 이것도 50 SMA가 200 SMA 뚫고 내려왔어요. 그 300 SMA 테스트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쭉 떨어져서 이날 또 멤버분들하고 매수를 했죠. 134불에. 이런 거를 놓치긴 너무 아쉽죠. RSI도 25까지 떨어졌고 이 주식도 너무 말이 안 되게 떨어졌고 지금 저점들이 높아지면서 회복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도 9SMA가 20SMA 뚫지 못했고 또 중요한 거는 역시나 다음 주에 요 50SMA랑 만나기 때문에 일단 50SMA를 뚫고 요 200SMA를 뚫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좀 봐야 되고 이게 지지선이 됐을 때 200SMA 뚫고 올라간다면 다시 요런 상승 랠리의 시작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관세 협상이 되고 마켓이 반등을 한다면 크게 오를 수 있는 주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AMD 같은 경우에도 엔비디아와 AMD 이 두 회사는 인공지능 시대에 당연히 큰 혜택을 볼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AMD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weekly로 보시면 많이 떨어졌지만 지금 200 SMA와 요 300 SMA까지 떨어졌고 사실 지금 300 SMA 밑으로도 떨어졌죠. 근데 RSI가 30을 찍고 weekly로 RSI가 30을 찍고 지금 다시 패턴이 상승으로 바뀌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협상이 만약에 일어나서 semiconductor 칩들의 주식들의 반등이 일어난다면 상당히 큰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이 지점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만약에 뚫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뭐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AMD 같은 경우에도 recession이 아니면 이 지점까지 떨어지는 것도 힘들어요. 특히나 이때는 인공지능 시대가 막 그렇게 수요가 많았던 때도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수요도 많아지고 있는데 이 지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좀 보고 있고, 이런 경우에는 주식을 살 수도 있지만 만약에 더 싼 가격에 내가 살 생각이 있다면 그 가격까지 내려오는 걸 기다리면서 풋 옵션이라는 걸 팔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걸 제가 오늘 이제 멤버분들하고 했거든요. 풋 옵션을 팔아서 돈을 일단 벌고 이 주식이 내가 원하는 주식 가격까지 내려오는 걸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옵션도 배워두시면 이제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옵션도 반드시 공부를 꼭 해보길 권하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 돈을 또 벌 수 있는 또 하나의 수익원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AMD도 지금 되게 중요한 지점을 테스트하고 있고, 지금 이 9SMA와 요 20SMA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좀 지켜보고 있고, MU 같은 경우에도 이때 제가 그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이날 65불인가에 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볼린저 밴드 밑으로 너무 떨어졌고 RSI가 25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건 뭐 제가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MU의 지금 valuation은 이걸 장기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forward PE ratio가 7이에요. 7. Semiconductor 분야에 있는 회사의 forward PE ratio가 7이고 이 PEG이 지금 0.18이라는 건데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놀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건 저평가 됐다는 생각이 들고 패턴상으로도 이게 반등할 수밖에 없는 건 아니지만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수를 했고 지금 오르고 있죠. 여기 갭이 생기긴 했지만 그래서 다음 주에 이게 50SMA까지 오를지 좀 지켜보고 있고, 보통 trade를 하실 때 이렇게 일정한 범위에서 오르락 내리락한 주식들이 있어요. Trade를 할 때 이런 주식을 찾으시면, 저도 여러 번 매수 매도를 해서 수익을 냈는데, trade를 할 때 크게 떨어졌다가 크게 올라가는 주식이 아니라 일정한 범위 내에서 이 차트의 지표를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하는 이런 주식들을 찾아서 trade하면 좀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